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주간 전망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한 주간의 수익률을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마이너스 이 점 오팔 퍼센트, 구글은 마이너스 사 점 팔삼 퍼센트, 그리고 아마존이 마이너스 십삼 점 삼사 퍼센트 빠지면서 빅테크에서 아마존과 구글, 마소가 지금 실적 발표 영향으로 큰 폭으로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또한 이제 메타도 지금 현재 아, 팡 시대가 저물면서 메타도 끊임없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주간 테슬라는 육 점 오칠 퍼센트, 애플은 오 점 칠오 퍼센트 반등을 하면서 여전히 빅테크 몇 개 종목을 제외하고는 기업들의 실적이 좋은 상황입니다. 아, 이제 앞으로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아, 주간 전망을 하나씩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국채 투자, 미국 국채에 투자할 타이밍이다라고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으며 항공주 관련 얘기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어, 십일월 일일 화요일에 시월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발표가 있습니다. 경기 침체 척도가 되는 이제 지표 중 하나이며 이 수치를 통해 미국의 제조업 경기 상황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화요일에 어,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를 확인해야 되고요. 일단 피엠아이 지수가 오십 이하로 떨어지면은 경기의 축소, 어, 지금 확장 단계에서 오십 이상이면 확장 단계에서 오십 이하로 떨어지면 경기의 위축, 축소 단계이기 때문에 오히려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히려 현재, 현재 상황에서는 지표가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특히나 이제 고용보고서 부분에서는 지표가 안 좋을수록 증시가 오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월요일장에서는 온세미컨덕터 로우스 그리고 엔엑스피 세미컨덕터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화요일장에서 이제 중요한 에이엠디의 실적 발표가 있-, 예정되어 있습니다. 화요일 이제 동부 시간으로, 어, 장 종료 후 네 시 오 분에 실적 발표가 있으며 컨센서스 기준으로 영 점 오 달러, 어닝 위스퍼 기준으로 영 점 사구 달러로 일단은, 어, 실적을, 실적 예상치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가 좀 필요한 상황이고, 어, 십일월 일일 그리고 십일월 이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되어 있으며 십일월 에프오엠씨가 진행됨과 동시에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삼일 새벽 세 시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일단은 이번에 자이언트 스텝이 유력하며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일단 과연 연준이 십이월부터 금리 인상 속도를 줄일지 파월 의장 기자회견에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일 에이디피 민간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으며 십일월 사일 금요일에 시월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 아, 금요일에 미국의 고용보고서 지표가 업데이트가 되는데 실업률을 통해 미국 경기가 급격한 긴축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기업의 실적으로는 이제 수요일에 퀄컴의 실적 그리고 부킹홀딩스, 어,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목요일에는 페이팔과 스타벅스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퀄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 earnings per 기준으로 컨센서스 대비 지금 좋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부킹홀딩스 또한 컨센서스가 사십구 점 오 불로 굉장히, 어, 지금 좋은 실적을 발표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장기 채권, 미국의 장기 채권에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TLT 이티에프에 대한 언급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연중으로 보면 TLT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삼십이 점 구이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 지금 현재 하트넷은 내년은 미국 국채 투자할 시대이다. 글로벌 저가 매수세 자금 유입이 지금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채권 역사를 살펴보면 상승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 하트넷 투자 전략가는 이백오십 년에 달하는 미국 국채 역사를 살펴본 결과 내년에 채권 가격이 다시 상승세를 탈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미국 채권을 사놓으면 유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현재 이십 년, 이십 년물 미국 채권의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TLT 이티에프를 추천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특히나 이제 TLT ETF 분할 매수로 꾸준히 모아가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보는데 TLT ETF 같은 경우는 low risk, 좀 리턴은 middle return 정도 되지 않을까. 아까 리스크는 적은 대신에 수익은 약간은 낮은 수준이다. 왜냐하면 한 배짜리이기 때문에 아, 약간은 수익률 기대보다는, 큰 수익률 기대보다는 안정적으로 자금을 운영하고자 할 때 TLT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트넷 전략가는 미 국채 가격이 한 해 오 퍼센트 이상 떨어진 상태에서 이듬해 또는 다시 하락했던 건 천팔백육십일 년뿐이었다며 특히 삼 년 연속으로 국채 가격이 하락한 적은 한 번도 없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TLT 이티에프를 강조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저도 이제 단타나 스윙 트레이딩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는 티엠에프 이티에프가 있는데 티엠에프 ETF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년물 장기 채권 이티에프이고요. 아, 보통은 이제 저는 십 년물, 아, 인베스팅닷컴에서 십 년물 국채금리를 기준으로 매매 사인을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티엠에프 ETF 같은 경우는 연중 지금 저점이 아, 연중 수익률이 마이너스 칠십이 점 사사 퍼센트로 아무래도 세 배짜리, 아, 지금 현재 이십 년물 세 배짜리를 지금 추종하고 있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하루에도 뭐 오에서 십 퍼센트는 움직이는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실적 발표 전 선침매를 했던 보잉입니다. 보잉 제가 백삼십구 점 칠 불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하였는데, 아, 지금 골드만삭스는 이제 보잉의 실적 발표를 공개한가 공개되었을 당시에, 아, 매수를 해야 된다. 올해 십이 개월 내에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보잉이 사업 부진 여파로 삼 분기 약 삼십삼억 달러의 막대한 손실을 기록했지만 장기 펀더멘털 그리고 valuation은 여전히 강한 상황이다라고 얘기하면서 free cash flow 에프씨에프라고 하는데 잉여 현금 흐름도 상당히 늘어난 만큼 팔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골드만삭스 애널리스트들은 보잉에 대한 투자 의견을 buy, 매수 의견으로 제시를 했고 삼 분기 실적 부진에도 보잉의 전망은 밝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는 보잉의 항공기 수요 그리고 칠팔칠 배송 서비스 현금 흐름 등 여러 부분이 개선되고 있다면서 장기 펀더멘털과 valuation이 매력적인 만큼 상당한 수준의 상승 여력이 돋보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특히나 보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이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삼십팔 점 오일 퍼센트 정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내년에 충분히 이백 불까지는 도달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최근 들어서 이제 호재 소식으로는 항공기 사고로 중국에서 운행이 정지, 금지되었던 칠삼칠 맥스, 아, 이제 보잉, 보잉의 주력 항공기인 칠삼칠 맥스가 아, 중국 남방 항공을 통해서 아, 지금 시월 삼십일, 아, 삼 년 만에 중국에서 삼 년 만에 비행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주-, 보잉 입장에서는 굉장히 호재 소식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약 이 주 전에도, 어, 기사가 나왔는데 삼 년여 만에 보잉 칠삼칠 맥스 중국 상공에서 상업 비행을 첫 허가받았다라고 얘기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보잉의 주력 기종인 만큼 그만큼 앞으로 이제 보잉의 항공기 판매는 자연스럽게 항공 수요와 함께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제가 이제 코로나 이전 아직 회복을 못한 종목 중 항공업종을 선호를 하고 있으며 지금 유-, 고유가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델타항공 같은 경우도 삼십 불 이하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충분히 델타항공도 내년에는 사십 불 이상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며, 물론 이제 코로나 이전 고점까지는 아, 순식간에 금방은 가진 않겠지만 코로나 이전 아, 주가 추이를 보면 보통 오십에서 육십 불 사이를 지금 이렇게 횡보를 했다라는 데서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델타항공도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을 보면 마이너스 이십오 점 영칠 퍼센트로 아무래도 기술주보다는 지금 덜 떨어진 모습, 보잉도 마찬가지로 기술주보다는 덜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어, 지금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종목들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처럼 미국에는 세계적으로 어, 일 위 기업 그리고 굉장히 전망이 유망한 어, 산업들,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일 위를 어, 달리고 있는 기업들은 그 이유가 있고 일 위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어, 시월 고용보고서, 지금 현재 경기가 꺾이기 위해서 연준의, 연준이 금리를 올릴 때 마지막으로 어, 경제가 무너지려면 고용이 꺾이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며 일단 실업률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실업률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어, 지금 시장의 기대만큼 금리 인상을 오래 지속도록 높은 금리에서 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고용보고서, 어, 특히나 실업률 부분이 올라가고 어, 신규 채용이 줄어드는 모습들이 어, 빨리 나타나야지 증시가 본격적으로 회복하는 장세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한 주간 이제 전망 그리고 어, 미국 국채, 아, 국채 투자 이티에프에 대해서 보았으며 항공주 관련 두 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어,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로였습니다.